자, 지금까지 어, 컨디션, 조건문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봤어요. 지금까지 컨디션에 대해서 실습을 해봤다면 이번에는 루프, 자, 반복문에 대해서 한번 실험, 어, 이제 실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반복문은 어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배열이 있어요. envs라는 배열 값을 파라미터로 지정을 하고요. 이걸 variable로 지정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배열 값이 하나가 있고 그 배열 값을 for loop를 통해서 지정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이시죠? 화면에 for loop가 보이시죠? for in 해서 in 다음에 그 배열, 배열 보이시죠? envs. 그리고 요 각각의 아이템 하나하나를 env라는 값으로 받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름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값을 사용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보시면 맨 앞에 for문 앞에 대괄호가 붙어 있죠. 즉 이게 왜냐하면 동일한 리소스가 여러 번 반복이 돼서 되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배열로 된단 말이죠. 그래서 배열로 된다라는 거를 이렇게 시작과 끝에 명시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for loop에서 맨 뒤에 콜론으로 해가지고 리소스를 정의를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반복문이 돌아간다는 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반복문 똑같은 식인데 이번에는 그 반복문에서 그 인덱스 값을 이렇게 추구를 하는 거예요. 아까는 env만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인덱스 값이 같이 이렇게 우리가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즉 영부터 시작하는 인덱스겠죠? 요걸 한번 하실 수 있다, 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동일한 건데 이번에는 아 그러면은 나는 그 배열 없이 array 객체 없이 그냥 숫자만 이용을 해서 나는 하겠다 할 수도 있습니다. 즉 레인지 함수를 쓰면은 영부터 시작해서 요 카운트가 세 개니까 영부터 시작해서 세 개만큼의 리소스를 만들겠다 라는 거 있죠. 그때 그러면 이 시작하는 요 인덱스 값은 i는 영부터 시작을 하겠죠. 만약에 일부터 카운트 하면은 일, 이, 삼이 될 거고요. 영부터 시작했으니까 영, 일, 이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 될 겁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어, 루프를 사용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그죠? 배열을 이용하는 방법, 배열과 인덱스를 동시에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인덱스만 이용하는 방법. 이 세 가지가 있었으니까 자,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 실습을 해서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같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이제 이걸 넘어가고요. 자, 계속 아까 했던 동일한 파일에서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컨디션문은 이제 없애는 걸로 하고요. 컨디션문은 그냥 없애고, 조건문은 바로 이제 없애고 우리는 배열을 여기다 이제 선택을 해볼게요. 자, var 해서 envs 해가지고 여기서 dev, 그죠? 그 다음에 테스트, 그 다음에 prod 이렇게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자, 여기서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for each 문을 넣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for in 어, for in 문을 넣는데 envs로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요 사이에다가 그럼 env에서 받아오는 바로 개별 그 아이템들은 env라고 놓고, 그 다음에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대괄호로 묶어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resource를 다 대괄호로 이렇게 묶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웃풋은 지금 필요가 없으니까 잠깐 어, 묶어둘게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자, 보, 보이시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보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env라고 하는 변수가 배열이잖아요. 이 배열 값에 이 하나하나를 env로 받고, 그죠? env를 받아서 여기다 넣는 건데, 요거를 조금 더 그, 어, 뭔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env를 이제 추가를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보, 보실까요? 이거는 resource 이름을 아까는 st, az, pls, 그 다음에 krc, 요게 이제 요 포맷으로 들어오는 거였잖아요. 그거에 더해서 환경 변수, 즉 dev, test, prod까지 뒤에 같이 붙여주는 거겠죠. 이렇게 해서 그 resource 이름이 어, 만들어지고, 즉 저장소 account가 세 개가 동시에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러면은 요걸 갖고 한번 그 buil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build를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build가 됐어요. 자, build가 됐으니까 실제로 ARM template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variable에 환경 변수 envs에서 dev test prod 나왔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카피라는 거 보이시죠? 카피. 즉, 요게 그 ARM template에서 요 카피라는 그 요 속성을 통해서 루프를 돌잖아요. 이제 그게 아까 보여드렸던 그 Bicep에서는 그걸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그때 카운트 값은 이 variable, 즉 이 배열의 카운트, 즉 세 번을 반복해라라는 거고, 그거에 따라서 쭉 보시면은 여기 copy index 있잖아요. 즉 이게 영, 일, 이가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세 개가 반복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ARM template이 만들어졌고, 그럼 실제로 요거를 그 해볼까요? 자, <clears throat> 배포를 해보면은 provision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자, provisioning이 끝났습니다. 그럼 실제로 한 결과를 한번 볼까요? 자, 쭉 아웃풋에서 보시면은 resource가 세 개가 만들어져야 될 거예요. 자, 볼까요? output resource 해서 자, 여기 보시면은 dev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 prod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여기 테스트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이렇게 세 개의 resource가 동시에 만들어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포탈에서도 확인을 해볼까요? 세 개의 resource가 짜잔, dev, test, prod 이렇게 만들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죠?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그러면은 조금 더 여기서 추가를 해서 추가를 해서 어 이걸 빼고 추가를 해서 여기서 이제 인덱스까지 동시에 사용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env, i라고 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인덱스와 i 값을, 아, 자, i 값이 인덱스고요. env 값을 동시에 사용하는 거죠. 그럼 여기 뒤에다가 이번에는 추가로 i를 붙여볼게요. 자, i를 붙였습니다. 그러면은 resource 이름이 어떻게 될까요? dev 영, 그죠? test 일, prod 이 이런 식으로 이제 resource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그럼 실제로 실제로 한번 resource를 다시 provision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provisioning을 해볼까요? 자, resource provisioning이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실까요? 아웃풋에 보면은 자, 보이시죠? dev 영, test 일, prod 이 해가지고 그 environment variable 안에 dev, test, prod와 더불어서 각각에 해당하는 인덱스 값이 동시에 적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럼 실제로 새로 고침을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dev 영 보이시죠? 그 다음에 test 일 보이시죠? prod 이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아까 만들었던 dev, test, prod에 더불어서 dev 영, test 일, prod 이까지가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또 하나 실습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아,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환경 변수 값을 굳이 사용하지 말고 사용하지 말고 var count 해서 삼 놓자. 나는 인덱스 값만 바로 사용을 하겠다. 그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그럼 여기서 이거를 이제 인덱스 값만 쓰겠다. i 놓고 그럼 envs 대신에 어, range 영 count 이렇게 놓을 수도 있겠죠. 자, 이렇게 놓으면은 아하, 나는 영부터 시작을 해서 count만큼, 즉 세 개만큼 resource를 만들겠다. 그리고 각각을 i로 받아주겠다라는 거죠. 만약에 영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이 i 값은 영, 일, 이가 될 거고요. 일부터 시작한다면은 일, 이, 삼이 될 겁니다. 만약에 십부터 시작을 한다면은 십, 십일, 십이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 resource 이름도 env는 이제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지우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resource를 만들게 되면은 st, azpls, krc 영, krc 일, krc 이 이렇게 세 가지 resource가 만들어진다는 걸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리소스를 provisioning을 해볼게요. 자, provisioning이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또 확인해 볼까요? 예상했던 것처럼, 예상했던 것처럼 케이알씨 영, 케이알씨 일, 케이알씨 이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게 확인 가능하겠죠? 자, 실제로 여기서 새로, 새로 고침을 하면은 방금 만들어진 리소스가 보일 겁니다. 자, 보이시죠? 케이알씨 영, 케이알씨 일, 케이알씨 이. 그렇죠? 총 아홉 개의 리소스가 이게 만들어졌어요. 그렇죠? 자, 요 리소스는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소스를 삭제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지금까지 루프, 즉 반복문에 대해서 실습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트인데요. 모듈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